자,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6월 28일 모닝브리핑 이동우 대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벌써 수요일인데요. 주중에 흔들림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해서 시장이 좀 시원스러운 모습을 좀 보여주지 못하는데, 미국 증시가 어제 다행스럽게도 이제 반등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어제 장중에 이제 말씀드리기도 했고, 장 막판에 이제 IT 쪽 공략을 조금 말씀드렸는데요. 최근에 이제 그 반도체 쪽으로는 이제 두산테스나를 공략해드려서 이제 큰 수익을 드렸고, 이제 상승 추세를 좀 보자고 말씀드렸고, 어제 그 후속주가 들어갔는데 오늘도 그 흐름들 기대하면서 시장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는 이제 전강으로 출발을 했었고, 그 흐름세가 유지가 되면서 오후까지 유지가 되면서 잘 마감되었고요. 국내 증시는 이제 장 초반에 약세를 보였지만 후반부 들어서는 이제 중국의 이제 반등과 하락 제한을 조금 보여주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다행스럽게도 추가 하락세가 더 커지진 않았습니다. 자, 일단은 한국 증시 전일 쪽으로는 이제 전전일 날 글로벌 긴축 우려가 지속되는 부분들, 그리고 미국도 이제 기술주 중심으로 2차 전지나 반도체가 하락을 했고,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로 어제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중국 리창 총리가 이제 올해 목표했던 성장률이 5%가 달성될 것이다, 그리고 순항 중이다라는 발언으로 중국의 경기 둔화 우려에도 불구하고 부양책들이 속속들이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 있었고, 그로 인해서 오후 들어서도 중국장이 계속 반등이 나오면서 국내 증시도 추가 하락세는 좀 제한적이었고요. 다만 이제 6월 말에 보여주고 있는 윈도우 드레싱 효과로 인해서 종목의 쏠림이 좀 심한 상태고, 니프티 50 현상으로 이제 한 업종의 이제 대표주도 그렇고 일부 업종들 그리고 일부 종목에 한해서 시장을 좀 채워가고, 나머지 한 90% 이상의 종목들이 이제 하락세를 좀 보여주는, 그러니까 업종별 부익부빈익빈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그나마도 7월 달로 들어가면 이제 실적 장세가 나오니까 그게 이제 좀 반감이 될 수는 있지만, 현재로서는 이제 윈도우 드레싱 효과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아마 요 현상들이 조금 더 지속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종목들을 계속 따라 살아가 아니라 올라가는 업종에 아직 덜 오른 종목들이 이제 추가 상승 여력들이 더 많아지니까 그걸 이제 공략으로 삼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어젯밤에 미국 증시도 보겠습니다. 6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이제 개선됐는데, 기대지수도 이제 79.3까지 좀 오르면서 80까지 올라야지만 이제 경기가 조금 더 순화됐다라는 정도인데, 79.3까지 올랐다라는 건 이제 경기 위축이나 이런 부분들보다는 이제 많이 개선된 모습을 좀 보여준 거죠. 그리고 주택가격 지수도 3개월 연속 상승을 했고, 신규 주택 판매는 2022년 2월 이후에 최대치를 좀 보여주면서 시장에 이제 그래도 주택가격 같은 경우 이제 큰 자동차, 주택 이런 것들은 쉽게 이제 살 수 있는 금액들은 아니기 때문에 좋은 개선세가 좀 보여준다는 게 소비자 신뢰지수나 뭐 경기가 조금씩은 살아나고 있다라는 증거로 많이들 얘기를 하죠. 다만 이제 30일 날 5월 PCE 가격 지수가 소폭 둔화되는데 그칠 것으로, 소폭 상승하거나 소폭 둔화되는 쪽에 이제 포커스가 맞춰질 것 같아서 그 가격지수 발표 이후에 이제 변곡점이 나올 수는 있어서 현재로서는 뭐 크게 지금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그렇게 의미가 깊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28일, 29일 뭐 파월 의장이 유로 포럼에 참석을 해서 아마 통화정책에 대한 얘기들, 그러니까 뭐 미국 쪽은 이제 금리 동결을 했지만 유럽 쪽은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을 계속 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한 번 더 나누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30일 날 5월 PCE 가격 지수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거에 대한 미리 선반영이냐 아니면 후반영이냐, 요게 이제 <clears throat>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변곡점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 여전히 이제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한 뭐 추가 금리 인상들은 재확인이 될 것이고요. 재확인이 됐고, 그리고 7월 달에 이제 금리 인상을 할 것으로 지금 예측하고 있는 가능성이, 금리 동결 가능성이 한 26%, 23% 정도 되는데, 금리 인상 가능성은 76.3% 정도, 그리고 금리 동결 가능성은 한 26% 정도, 23% 뭐 26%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6월 달에는 금리 동결은 했지만, 7월 달에는 금리 인상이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연내 이제 추가적으로 더 금리 인상하는 부분들 계속 신경 쓰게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경기 회복력에 따라서 미국과 이제 다른 나라의 디커플링이 유효한 상태라서 미국 증시가 무조건 가니까 우리가 따라가는 게 아니라 미국 증시와는 확실히 이제 시차는 분명히 존재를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경제 회복력에 따른 디커플링 계속 유효하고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업종들이 계속 순환매 돌고 있는 상태고, 반도체 소부장이 거기에 일조를 좀 하고 있다. 그리고 자동차 부품, 뭐 2차 전지 포함해서도 그렇고, 엔터, 조선, 기계 뭐 이런 쪽들은 이제 순환매도 지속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 실적 개선세도 조금 뚜렷하게 보여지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제도 그렇고 엊그제도 그렇고 이제 시장의 주요 뉴스를 보면 뭐 일단 5G 쪽은 아닙니다만 철강, 패션, 의류, 화장품, 그러니까 일부의 이제 실적 개선세들이 좀 기대가 되는 업종들이 좀 올라오고 있다는 것도 지금 7월 실적 장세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걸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제 시장 뉴스 중에서 조금 특이할 만한 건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초고속 인터넷 전국화 추진 소식에 일부 금액을 좀 강하게 이제 얘기를 해서 와이어블이나 뭐 기가레인, RF텍, 뭐 다산네트웍스 등이 이제 강세를 좀 보였고요. 전기요금을 이제 국내 쪽에선 동결하겠다라는 의도를 좀 보이면서 철강사들이 이제 공장을 돌리는데 이제 실적 개선대에 조금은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고, 중국 쪽에 이제 경기 둔화 우려에도 이제 부양책들이 이제 인프라를 통해서 이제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서 이제 동국제강, 세아베스틸 지주, 뭐 세아제강, 신스틸, 아주스틸 등이 이제 강세를 좀 보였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패션 의류업계도 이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있는데요. 뭐 화성엔터프라이즈, 뭐 태평양물산, 한세실업, 비비안, 영원무역 등이 좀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K-뷰티, 뭐 한국 뭐 화장품은 이제 워낙 유명하기는 합니다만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제 중국 쪽 시장이 조금 축소가 되긴 했지만 그동안에 이제 남미나 한류 열풍을 타고 유럽이나 뭐 미국 쪽에서도 이제 지금 자리 잡기 시작하는 화장품주들이 좀 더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거에 대한 개선 기대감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에이블 씨엔씨, 뭐 컬러레이, 실리콘투, 뭐 코스메카 코리아도 그렇지만 앞서서 드렸던 아이패밀리 SC가 뭐 2배 이상 간 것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뭐 청담 패밀리 그리고 마녀공장, 일부 화장품주들이 이제 상장을 하면서 조금 더 그 분위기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6월달은 뭐 실적에 대한 우려보다는 이제 조금 더 개선세가 후반부에 좀 나오고 있고, 7월달에 이제 본격적인 실적 발표를 또 예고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시장으로서는 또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제 관심 종목들 쭉 보는데 최근에 말씀드렸던 반도체 쪽이 좀 많고요. 그다음 반도체 말고는 자동차 부품 그리고 의료 미용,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이제 봐야 된다라고 이제 순환매가 돌고 있는 쪽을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어제 드렸던 종목들부터 잠깐 보고 뭐 최근 드렸던 종목들 위주로 이제 또 한번 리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어제 드린 것 중에서는 뭐 이렇다 할 상승은 좀 보이지 못했고, 지속적으로 이제 조금 올라오고 있는 것 중에서는 이제 원익머티리얼즈, 최근에 돌파 시도를 했고, 그게 이제 눌림목상으로 조금 보여지는데 어제 오후 자리가 조금 만들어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무조건 가야 되는 자리라서 일단은 조금 높은 자리가 뭐 시가로서 너무 떠버리지만 않는다라면 공략에 대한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31,000원 초반대, 그리고 어제나 엊그저께 이제 저가를 좀 깨지 않는 상태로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엠텍도 어제 좀 드렸었는데 이것도 뭐 박스권 돌파한 이후에 이제 좀 쉬어가는 자리입니다만, 오늘 역시나 어제 쉰 만큼 오늘 하루 더 쉴 수는 있습니다만, 그 자리를 조금 더 유념해서 좀 보시면 되고, 그래서 32,000원대 초반, 초중반 정도, 그리고 엊그저께 어제보다는 엊그저께 이제 저점을 깨지 않는 선으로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쪽은 지금 뭐 매수가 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아비코도 이제 시가가 딱 걸리는 자리였고, 동진쎄미켐도 마찬가지로 뭐 하락 출발했기 때문에 오늘 한 번 더 보시면 되겠지만 어제처럼 하락 출발하고 나서는 충분히 급하게 들어갈 이유는 없다. 그리고 뭐 조선기자재 쪽에서 이제 BMT 쪽 말씀드렸는데 얘도 시가로서 딱 걸려버리는, 전일 종가가 딱 시가로서 걸려서 출발하게 되면 약간 좀 답답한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전일 종가를 조금 넘어서거나 전일 종가에서 살짝 내려와서 출발해서 아침에 좀 흔들리는 자리를 공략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B세미콘도 마찬가지겠죠. 어제 같이 드렸던 LB세미콘도 마찬가지로 그 자리에 딱 걸려서 굳이 매수할 수 있는 가능성보다는 지켜봐야 되는 자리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피라미드 쪽에서는 이제 샘씨엔에스 뭐 반도체 종목으로 이제 뒤늦게 요새 좀 오르고 있는 종목인데 박스권이 이미 돌파가 됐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조정인데 오늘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오전에 이제 양봉에서 들어가지 마시고 오늘 음봉에서 보시면 아마 어제 시가 이상 고가 정도까지는 일단 단기적으로 드실 수 있고, 요게 지금 뭐 위쪽으로 많이 열려버렸어요. 그래서 6,500원대의 물량들이 이제 소화가 되면 거래량 꽤나 많아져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요 가격대까지 지금 소화를 하게 되면 이제 다음 자리는 거의 8,000원대니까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계속 그 거래량 늘리면서 물량 소화하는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박스권 돌파했던 게 이제 해성디에스, 얘도 반도체 쪽입니다. 지난주에 이미 돌파를 했었고요. 지난주 돌파하면서 이제 나머지 이제 우상향으로 가는 차세인데, 뭐 다음 자리는 거의 64,000원에서 65,000원 정도이고요. 뭐 그게 거래량을 계속 동반하게 되면 이제 75,000원대를 돌파를 하게 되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요렇게 우상향하는 종목도 꽤나 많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좀 덜 올랐던 종목들이 오르게 되면서 6월 초부터 해서 지금 우상향을 계속 N자 형태로 올라가고 있는 형태. 그래서 59,000원에서 58,000원까지는 가능하고요. 어제 시가이자 저가를 깨지 않는 선으로 좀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원익머티리얼즈는 뭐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디오, 뭐 엊그저께인가요? 지난주에 한번 골랐다가 이제 오르고 나서 바로 올랐었죠. 이 지난주 화요일날 화요일, 수요일 드리고 나서 바로 급등했고, 급등이 이제 눌림목이 수목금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번 주도 하루 이틀 정도 더 자리가 나온 뒤에 이제 고가 돌파를 또다시 시도합니다. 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상향이 조금 더 길어질 형태고요. 뭐 최근에 의료 미용 쪽에서는 뭐 많은 종목들을 수익을 드렸었죠. 클래시스도 그렇고, 뭐 CNC 인터내셔널, 뭐 비올, 루트로닉, 뭐 많은 종목들이 이제 수익을 드리고 나오고 있는데, 뭐 그만큼 의료 미용들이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은 업체들도 많고, 유상량을 할 수 있는 코로나 기간에 그런 것들이 이제 탄탄한 안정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이제 올라오는 거다 보니까 최근 뭐 실적 부진과는 좀 차원이 다른 우상향을 계속적으로 좀 이어가는 형태들이 좀 많아졌다는 거. 거기에 더해져서 이제 비대면 진료나 이런 것들이 더 가속화되면서 뭐 의료 AI 쪽과 맞물리면서 여러 가지 형태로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엠텍도 최근에 돌파가 됐었습니다. 예. 월요일날 이미 좀 돌파가 됐고요. 금요일날 돌파가 되고 월화 좀 쉬어가는 자리인데 뭐 오르기는 무조건 오늘 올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금요일 고점을 한번 더 체크를 하는 게 좋고, 거래량이 이제 꽤나 많아져야 이제 돌파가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거래가 좀 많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그 거래량을 조금 더 N자 형태로 가야 되니까 오늘은 거의 상승하는 분위기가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뭐 공략은 엊그저께 자리 있죠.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엊그저께 저가를 깨지 않는 선에서 좀 보시면 되고. 자, 마찬가지로 이제 우상향을 타고 있는 것 중에 이제 우리산업, 지난주, 지지난주에 또 돌파가 시도됐고요. 이미 돌파는 됐지만 이제 다른 자동차 부품과 함께 조금 올랐어야 되는 종목인데 좀 아직 이제서야 좀 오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좀 14,000원 해봐도 이제 한 30, 40% 정도 올라갔긴 했지만 우상향 폭이 조금 더 넓어질 것 같고요. 뭐 상승 추세 조금 더 이어지고 있으니까 그 흐름들은 조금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캔들은 겹쳐지긴 하지만 2만원 초반에서 19,000원 후반대, 그리고 저가 뭐 깨는 선이라고 한다면 19,400원이나 300원을 깨지 않는 선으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미국장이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중요한 건 이제 속도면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못 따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30일 날 이제 PCE 발표 전에 시장이 계속적으로 좀 눈치를 보거나 고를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오늘 시장 상승 출발하더라도 굉장히 빠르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오히려 오전에 내리거나 뭐 오전에 좀 조정받는 부분들 생각해서 들어가시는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이스 이동호 대표였습니다.